안녕하십니까? 신우정입니다. 앞으로 한 시간 이십칠 분 후에는 여러분들의 희로애락이 담겼던 이천이십삼 년이 마감을 하게 됩니다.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저녁이면 벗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듯 이천이십삼 년도를 보내면서 물론 아쉬움도 있으시겠지만 일에 있어서, 관계에 있어서, 또 집안에 있어서 정리할 건 정리하고 마무리를 하시길 바람합니다. 집 정리가 단순한 작업이 아닌 내 일상을, 내 인생을 정리하는 것이라는 말이 있지요. 추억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버리지 못하거나 어떤 창고나 구석진 곳에 방치해둔다면 이것이 과연 소중한 추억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안 버리면 중요한 것일까요? 옛날 편지들을 다 모아두고 있지만 현재 그 사람을 만날 수도 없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도 추억이 되는 부분인데 그게 과연 중요한 것에 속하는 건지 정리할 대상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익어간다는 것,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길고 긴 인생의 훈장들이 쌓여 생기는 것이고 마음의 흔적이라는 것은 살면서 버리지 못했던 것들이 자리하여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하지요. 어, 저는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가 굉장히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. 그래서 몇 달 전부터 올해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은 굉장히 차분하고 평화롭게 고요하게 정리할 건 정리하고 새로운 멋진 한 해를 설레임으로 잘 좋은 기운으로 받아들여야겠다 다짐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저만을 위한 케이크를 손수 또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샴페인 한 잔과 함께 하면서 오늘의 제야의 종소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도 진정으로 수고 많으셨고요. 그 노고가 헛되지 않는 빛나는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멋지게 비상하시길 바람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늘 행복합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여유하시고 따뜻하시길 축복합니다.